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로그함수 함수값 관련된 문제들 나머지 잔여 문제 3개 풀도록 할게. 거듭 당부하지만 함수 통에다가 적당한 수나 문자를 넣은 다음에 나온 함수값들을 잘 산수하는 문제니까 로그 계산만 잘 되면은 그닥 어렵지 않다 이거야. 그쵸? 자, 문제는 다음과 같아. Fx가 있는데 로그 a의 x분의 플러스 1 fx는요 지금 함수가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로그 a의 밑이 a입니다. 다음에요 진수는 x 플러스 2 하고 여기까지가 진수야. 괄호 친 데까지가 진수고요. 플러스 2는 따로 이렇게 있는 거야. 됐죠? 또 이것도 높아지면 얘기하는데 주목, 로그 a에 이런 것들이 기본이 안 됐으면 좀 곤란해. 알겠어요? 이거는 전혀 같지가 않아. 알겠어요? 얘는 로그 a x까지만 진수인 거고 플러스 2가 따로 있는 거고 이렇게 괄호를 해줘야지만이 이것까지가 전체 다 진수인 거니까 절대 이런 거 쓸 때 뭐 서술형 평가나 이런 거 쓰면 틀린다. 알겠어요? 괄호 여기까지 진수를 괄호 표시해줘야 돼. 다항일 때 더하기 빼기가 되어 있을 때는요 이렇게까지 처리해줘야 된다. 알겠어요? 꼭 기억해도 지워버리고. 그래 어쨌든 fx를 이렇게 했는데 이때 f2가 5고요. 이때 f2가 5야. 이때 뭘 구하래? F, F. 예, 14값 구하라 뭐 그런 거야. 그쵸? 구해주면 되겠지, 그치? F2가 5니까 얼마 함수통에다 2를 집어넣자. solve하기를 x가 2를 넣어주면 로그 a에 4 플러스 1 이거죠. 이것이 얼마라고 5래요. 그쵸? 넘기면 로그 a에 4는 얼마야? 4 나오네. 그쵸? 됐어. 그래서 요거를 풀어줘야 되는데 일단 일단 놔두자. 넘기면 a의 4승이 4니까요. 4분의 1승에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F14 값 일단 뭐가 나올지 한번 쳐다본 다음에 얘를 써먹어 보도록 할게. F14에다가 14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 F14는 로그 a에 얼마입니까? 14 넣어주면 16이죠? 16 플러스 이렇게 돼요. 그쵸? 그래서 요걸 좀 통째로 쓸 수 있는 상태죠? 그죠? 그러니까 저걸 계산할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우리 찾는 정답 구할 수 있겠네. 16은 4의 제곱이잖아. 4의 제곱 떨구면 어떻게 해요? 2배에 로그 a 4 플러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쵸? 이해 갔니? 응? 굳이 a 값 구할 필요가 없잖아. 우리가 구한 건 a 값이 아니라 이 값을 물었으니까 끝났어요. 로그 a 4가 덩어리로 4야. 즉 이놈이 얼마라고? 얘는 이놈이 지금 4라고. 따라서 4, 2, 8 더하기 1. 예, 우리가 찾는 정답은 빰빰 9가 정답이 되겠다. 선생님이 지금 문제 풀 때 여기서 지금 굳이 a 값 안 구하려고 했었죠? 물론 a 값 구할 수도 있죠. 이리 와봐. 이렇게 푸는 학생도 있을 거야. A가 돌아가면 a 4승이 얼마 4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알고 있잖아. 여기다가 4분의 1승, 4분의 1승 해주면요 a 값도 구할 수 있어요. a는 얼마입니까? 2의 제곱에 4분의 1승이니까 루트 2 나오네. 그쵸? A는 루트 2. 그래서 루트 2 집어넣고 14 넣어주고 막 열심히 계산해가지고 정답 구할 수도 있어. 있는데 그래야지 말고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준식이 이거니까 한번 써놓은 다음에 요걸 통째로 활용할 수 있다면요, 이게 훨씬 더 간결하죠. 그쵸? 됐어. 그래서 일단 구할 수 있지만 냅두고서 우리가 구할 준식을 살핀 다음에 이렇게 통째로 구하는 것도 조금 팁으로 익혀두기를 바라며 다음 문제로 넘어간다. 다음 문제. 그러니까 뭐 A가 구하라고 했으면 당연히 이렇게 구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라 딴 거 구하는 거면은 저렇게 통째로 쓸 수도 있으니까 굳이 그걸 먼저 손대지 말고 구하는 게 뭔지를 한번 살펴봐라. 그 정도는 좀 익혀두길 바라고. 여기 문제는요, 또 재밌는 게 하나 나왔네. 그래서 봐요. fx가 있는데 얘는 로그 2 한 다음에 1 마이너스 해놓고 x 플러스 1분의 1 나왔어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함수식이 주어져 있고요. 문제에서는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더하기 f1 더하기 f2 더하기 f3 더하기 땡땡땡 어디까지? 네, fn까지요. 이걸 다 더한 게 마이너스 5가 되는 그러한 자연수 n의 값 구하라 이런 문제야. 그렇죠? 자, 못 떴지? 뭐, 왜 선생님이 얘기했을까요? 땡땡땡. 그렇죠? 땡땡땡 떴다. 이 땡땡땡은 잘 들어. 몇 번 얘기가 나올 때마다 얘기하죠. 땡땡땡은요, 위에다 쓸게. 얘는요, 수학에서 나오면 없애야 할 놈이야. 절대값 같은 것들, 가우스 같은 것들을 없애야 되잖아. 마찬가지로 땡땡땡은요, 없애야 돼. 그러니까 없애는데 추론이죠. 사실은 추론이야. 어떤 규칙이 있을 거야, 규칙. 규칙이 있으니까 땡땡땡 썼겠죠. 근데 이 규칙이 있는데 이게 만약에 덧셈이라면 이후에 이제 수열에서 배워야 할 시그마를 이용해서 없애고 간단히 할 수 있겠고, 우리가 저 땡땡땡이 결론적으로 곱셈이라면은요, 배운 게 없어요. 이제 시그마는 나중에 배운다. 아직 안 배운 학생들은 시그마를 통해서 없애고 계산할 수 있고, 합의 기호 시그마. 수열 가서 배웁니다. 만약에 땡땡땡이 곱셈이라면은요, 이거밖에 없어. 통분 후 뭐다? 약분. 이렇게 정리해도. 자, 정리해도. 지금은 형태가 덧셈이어서요, 시그마, 안 배웠는데 싶긴 한데, 근데 이제 덧셈인지 곱셈인지 좀 쳐다봐야겠죠. 그쵸? 한번 해볼게. 잘 봐. solve하기를요. F1에다 1 넣어주면 되겠죠? 넣어주면 돼요. 로그 2 한 다음에 1 빼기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에요. 그쵸? 맞지? 다음에요. 더하기 F2는요? 2 넣어주면 어떻게 해요? 로그 2 한 다음에 1 더하기 3, 1 빼기 3분의 1 나오죠? F3은요. 로그 2 한 다음에 1 빼기 얼마야? 4분의 1 나올 거죠. 그렇죠? 이렇게 나가서 Fn은요. 로그 2 한 다음에 1 빼기 얼마? n 플러스 얼마? 1분의 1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이것이 마이너스 5가 되는 그런 n의 값 뭐야? 라고 얘기했는데 주목! 땡땡땡 밑이 얼마입니까? 2인 로그잖아요. 그렇죠? 밑이 2인 로그니까요. 결과적으로 이거 한꺼번에 써주면 이리 와봐.
로그 2 한 다음에 결론은 어떻게 되는 거죠? 1 빼기 2분의 1 얼마입니까? 1 빼기 3분의 1, 1 빼기 4분의 1 하고요. 땡땡땡 어디까지야? 1 빼기 n 플러스 얼마 1분의 1까지 이렇게 되고요. 이것이요 마이너스 5라고. 쌤말 이해 갔나? 밑이 2니까 밑이 같은 로그끼리 덧셈은 진수끼리 곱셈 것 같잖아. 그래서 봤더니 땡땡땡이 결과적으로 이 진수들에 보다 곱셈을 처리해야 되는 거네. 그쵸? 곱셈. 이리 와봐. 추론 규칙이요. 땡땡땡 없애야 되는데 곱셈은 뭐밖에 방법이 없다고? 통분으로 약분하시라고. 뭐라고? 통분한 다음에 약분하라고. 그쵸? 그래야지만이 규칙적으로 이렇게 소거가 될 거니까, 사라질 거니까. 간다. 통분할까요? 로그 2 한 다음에 얘는요 2분의 1이죠. 얘는요 사실은 3분의 얼마입니까? 2예요. 그쵸? 얘는요 4분의 3이죠. 보여? 보여? 나가서 얘는요 n 플러스 1분의 얼마입니까? n 이렇게 통분시킬 수 있죠. 됐어요? 여기까지 다 이게 다 진수야. 근데 봐. 통분은 뭐라고? 통분은 곱셈이니까 약분이라고. 약분. 약분 시작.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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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항상 첫 번째 거에 분자 남았죠? 하나 남았지? 끝날 때도 분모 하나 남고 데칼코마니 좌우 대칭으로 이렇게 남고 이렇게 끝날 거라고. 안녕 안녕 안녕. 이해 갔나? 추론할 수 있지? 남는 건 결론적으로 좌변은 이제 로그 2에 n 플러스 1분의 1만 남겠네. 이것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5라고. 2가 돌아갑니다. <laughs> 틀리다, 틀리. 그쵸? 2가 돌아간다. 2에 마이너스 5 이렇게. 그쵸? 얼마야? 32분의 1. 그렇지? 2가 분모에 5번 32분의 1. 따라서 끝났네. 수학은 형태죠. n 플러스 1이 32가 되면 되겠습니다. 그쵸? n은 얼마? 31. 예, 그래야 참 정답 얼마다? 31이 정답. 주관식 문제였어. 그쵸? 요거 좀 정리해둬. 수학에서 땡땡땡 나오면 무조건 없애야 돼. 추론하라는 얘기인데 더하기면은 시그마. 나중에 안 배운 학생 배우게 돼. 시그마를 통해서 간결히 표현도 하고 계산도 하고. 만약에 이게 시그마가 아니야. 뭐 이렇게 규칙 더하기 빼기가 이렇게 없어지는 게 아니야. 이게 지금처럼 곱셈이라면은요, 방법이 없어요. 통분한 다음에 약분하는 것 꼭 기억해 두시고 이렇게 규칙성 있게 처리, 제거해서요 정답 구할 수 있어야겠다. 그렇죠? 땡땡땡은 절대값 가우스와 더불어서 반드시 없애야 할 놈. 더하기는 시그마로, 곱하기는 통분은 약분으로 이렇게 정리해 두면 될 거야. 그렇죠? 마지막 문제. x가 0보다 클 때, 마지막 문제. 0보다 클 때 fnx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요. f1x는 로그예요. f1x는요? 로그 얼마야? 2x고. 다음에 fn 플러스 1x는 f n 플러스 얼마 1x는 항상 fn이란 함수통에다가 x 함수를 넣어주고 fn에다가 x는 이걸 더한 거래요. 그쵸? 요걸 만족한대. x는 양수. 그쵸? 이때 뭘 물었냐면은 f 로그 4에 이때 로그 4에 다음에 f4에 얼마입니까? f4에 16을 물었어. 그쵸?
그러니까 이 값을 알려면 일단 로그 4는 알겠고 여기 있던 F4의 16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한마디로 여기 있던 첨자 변수요. 1일 때 함수, n 플러스 때 함수 요거 이 점화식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를 어디까지? 4까지 좀 늘려 나가봐라 이거야. 4까지. 그쵸? 4까지 늘려서 F4x가 뭔지 알아. 이걸 알려면 주목. F4x가 도대체 뭔지를 알아야 될 거야. 이놈이 뭔지를 알아야지만이 여기다 16을 넣어가지고 이 값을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거기까지 되면 끝나는 거다 이 문제. 그치? 이해갔어? 자, 그래서 이제 저 형태 그대로 solve해서 출발해보자. solve해서 나와보면은 자, 일단 f1x는 얼마입니까? 로그 2x예요. 차근차근 하면 돼. 자, n 대신에 1 집어넣어 볼까? 1 넣어주면 어떻게 해? f2x는 n 대신 1 집어넣고 있습니다. f1x 3승 더하기 f1x 이렇게 될 거야. 그쵸? 불만 없지? 자, 정리해줄게. f1x 3승 어디다가? 여기다가 x3승, x3승 넣는 거잖아. 따라서 얘는요, 로그 2의 x3승입니다. 됐어. 더하기. 얘는요, 그냥 f1x니까 xx 로그 x 이렇게 되겠네. 그쵸? 밑이 2로 같죠? 진수끼리 곱셈이니까 따라서 로그 2에 얼마야? x 4승 되는 거야. 누가? f2x가 로그 2의 x 4승이라고. 됐어요? 드르르. 여기다 써볼까, 이제? 자, f2x가 로그 2의 x 4승인 걸 알게 됐어. 그쵸? 얘같이. 이제 이걸 알았으니까 여기다 n 대신에 2를 넣어주면 다음 단계의 f 값을 알 수 있다. 함수통 값을. f3입니다. n 대신 2 넣어주면은요. 2 넣어주면 f3x는요. 아까랑 똑같죠? f3x는 f2 한 다음에 x3승 더하기 f2 한 다음에 x 이거잖아요. 그렇죠? 저기 항상 성립하니까. 근데 이제 f2x가 뭔지 아니까 이것도 구할 수 있죠. 여기다가 x3승, x3승 넣어주면 되는 거지. 로그 2에 x 대신에 x3승 넣어주면 x3승에 4승, 3, 4, 12승, x에 12승 이렇게 될 거고. 더하기 f2x는요. 그냥 요놈 그 자체죠. 로그 2에 x4승이니까 따라서 정리해주면은요. 밑이 2로 같잖아. 로그 2 한 다음에 진수끼리 뭐다? 곱셈과 같아서 x에 16승 이렇게 나와요. 그쵸? 얘가 곧 f3x라고 하나만 더 가면 되겠네. 드르르. 자, 이제 f3x가 뭔지 알았어. f3x가 뭐냐면 로그 2에 x의 16승이야. 이제 우리가 찾는 게 f4x가 뭔지가 궁금한 거니까 한 번만 더 n 대신에 3을 넣어주면 저 있던 주어진 나에다가 3을 넣어주면 f4가 얼마입니까? x죠. 이 x는요, f4x는 n 대신 3 넣었어. f3 x3승에다가 더하기 f3 x 이거잖아. 이거 그쵸? 응? 그러니까 이거 구할 수 있지 이제. 갈까? f3x가 이건데 여기다가 x3승을 짤롱짤롱 넣어주면 로그 2에 x3승에 16승 x 3 곱하기 16 54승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얘는요. 그냥 이 자체 로그 2에 x 16승이니까 아니야, 잘못했다. 3, 48이 48, 그쵸? 48. 됐어요? 네. 3 곱하기 16은요? 48이죠. 48. 이렇게 되겠죠. 그쵸? 더하기니까 어떻게 밑이 같으니까 로그 2 한 다음에 x에 48 더하기 16 얼마입니까? 64요. 그쵸? 64. 이렇게 나와요. 그쵸? 누가? F4x가. 이게 F4x라고 됐네. 길었지만. 따라서요. Fx가 이거니까요. 이제 우리가 참 정답 구하러 간다. 정답은 fx 뭔지 알았으니까. 다음 같아요는요. 로그 4 한 다음에 F4 16은 여기다 얼마 넣으니까 16, 16 넣어주는 거지? 그지? 16, 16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요, 로그 2에 16에 64예요. 그쵸? 저 여기다 써줄까? 저 F4 16만 알면 되는 건데 이 값이 뭐냐? 여기다 16, 16 넣어주면요, 로그 2에 16은 근데 16 넣어주면 2에 4승이죠? 이게 x 대신에 16, 2에 4 넣어주면 거기에 또 64승 있는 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젠장. 그쵸? 됐어요. 2에 4승 16 이렇게 4죠, 이거. 로그 2. 맞나? 그쵸? 예. 이거 쉐렛 해주면, 쉐렛 해주면요, 256. 로그 2에 256. 떨구면 어떻게 256. 아, 그렇구나. 누가 256이야? F16이에요. 16 넣었더니, 16을 넣었더니, 256으로 나오네. 그러니까 요 놈이 몽창 다 얼마라고? 예, 256이라고. 밑을 간단히 2의 제곱이죠. 256은요, 2의 8승입니다. 쉐렛! 2분의 8 얼마입니까? 4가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다. 그쵸? 따라서 정답은 4. 좀 길었죠. 그쵸? 귀찮을 따름이야. <laughs> 얘 만약에 F5였으면 한 칸 더 가야 되는 거고. 그냥 F3 정도까지만 하지. 그치? 좀 귀찮았었는데 그냥 약속한 대로 하나하나 한 발 한 발씩 이렇게 이렇게 구해나가면 F4X까지 구할 수 있겠고, 거기다 16 넣어주면은요, 이 값 알 수 있고, 이 값도 공식적으로 로그 계산을 통해 알 수 있겠다. 자, 돌아와서 여전히 이제 좀 뒤에 문제가 이제 산수가 좀 더 복잡해진 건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거 앞선 건 중요하다. 땡땡땡 어떻게 처리한다고요? 예, 더하기 땡땡은 나중에 배울 시그마로 간단히 표현하고 계산할 것. 다음에 곱하기 땡땡은요, 뭐야? 지금 아까 나왔던 통분후 약분 꼭 기억해. 땡땡땡은 없애야 돼. 그리고 지금처럼 좀 복잡하게 정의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n이라고 하는 게 지금 자연수잖아. 하나 넣어봐, 2 넣어봐, 3 넣어봐 해서 다음, 다음, 다음에 fnx 값을 구할 수 있다면 f4x도 구할 수 있겠고, 그거 알면은 f4 16도 알 수 있겠고, 이 값을 알면은 로그 4의 이 값 구하는 건 별로 어렵지 않겠지? 몽창 다다! 사실은 어려운 게 아니라 산수에 불과한 거니까 산수 연습을 계속 강화시켜 나가기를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